네.
선배님 것만 따로 제가 기록을 하겠습니다.
네. 네.
여, 여- 여기서는 녹음 안 되죠? 따로.
거기서는 안 돼요. 제가 기록을 해야 돼요.
아.
네. 아, 제가 보낼게요.
네. 화면 공유가 아직 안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시간 얼마나 걸릴까요?
시간 그래도 짧게 해야죠. 오 분에서 십 분?
지금 이십팔 분 지나고 있거든요.
음.
십 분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십, 십 분 정도는 네, 될 것 같아요.
네, 하면 될 것 같아요.
화면 공유가 비활성화, 호스트가 참가자 화면 공유 비활성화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저를 활성화를 해주셔야 된대요.
어, 호스트 만들기. 호스트를 선배님으로 제가 바꿨어요.
아, 네.
음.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네, 됐어요.
네네.
네, 맞아요.
그러면 선배님이 기록해 주세요, 거기에서. 아, 저 기록하고 있네요.
어떻게 기록할 수 있어요?
되네요, 되네요. 네.
아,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네.
잘 들리세요?
입니다.
네. 제가 원래 <laughs> 이 책을 추천, 음, 도서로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어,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제가 그 제 자신이 변하게 된 책이 이 책이었거든요.
선배님 슬라이드 쇼로 해주세요. 슬라이드 쇼.
아, 네네. 잠시만요. 아, 처음부터가 안 됐구나. 네. 됐나요?
네.
네. 그래서, 어, 책 제목은 착하게 단호하게. 이 책은, 어, 지은이가 중국 분이시거든요. 어, 예, 무옌거라는 분이신데 이분이 중국에서 가장 신뢰받는 상담 심리 전문가래요.
아, 네.
그래서 글로 영혼을 움직이는 베스트셀러 작가래요. 근데 이분이, 어, 예전에 순하고 착해 빠져서 무골호인들에게 본인이 그렇게 살았는데, 어, 위로보다는 직설적으로 말을 해서 한때는 자신도 배신당하고 오해받을 때마다 자기 입장을 해명하고 남들 비를 맞추고 어떻게든 사람들하고, 어, 잘 지내보려고 애썼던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본인이 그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 연구를 하고 상담 치료를 해온 결과 남보다 나를 먼저 생각하자. 이게 심리 처방약이었대요.
음, 나를 먼저 생각하자.
남보다 나를 먼저 생각하자. 네. 그래서 이 책에는 당신의 선량함에는 가시가 필요하다 이거든요. 여기 책 첫 장을 넘기면 이렇게 나와요. 당신의 착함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먹이는 한방.
음.
어, 여기 챕터가 다섯 챕터가 있는데 어, 첫 번째가 제발 날 좀 내버려둬. 여기 챕터 자체가 그냥 내용들이 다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읽어만 드릴게요.
네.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이니? 오지랖이 태평양급이네. 나 대신 싫은 소리 해줄 사람 없나요? 왜 늘 나만 이해해야 돼?
<laughs>
아니라고 말하는 게 뭐가 어때서? 그놈의 자존감. 그래도 자존감. 예, 내용이 어떤 내용이신지 아시겠죠?
음. 네.
읽어보시면 하나하나가 에피소드처럼 사례들이 나와요. 그래서 읽기 되게 괜찮고 좋더라고요.
네.
음. 두 번째는 어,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게 아니라 병이 온다. 그래서 숨지 마, 내 인생이잖아. 나는 너를 절대 이해할 수 없어. 따뜻한 충고, 오만한 헛소리, 눈물 젖은 빵은 맛도 짜대요. 원망하지 않는 삶, 감정은 친절하게, 태도는 단호하게. 이렇게 두 번째 챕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나친 헌신은 헌신짝의 지름길. 헌신을 하는 게 좋지 않다는 거를 확실하게 말해주더라고요. <laughs> 나는 왜 타인의 인정에 매달릴까? 처음부터 혼자서 다 주지 마라. 누구를 위해서 살지 않아도 돼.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사이. 거절하지 못하면 거절을 당한다. 저는 이 말이 되게 많이 공감이 됐거든요.
네.
거절을 못하니까 제가 결국에 나중에 거절을 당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 마음이 내킬 때 그때 용서해. 우리가 용서를 빨리 하려고 한대요. 이게 그럴 필요가 없대요. 내 마음이 기다려지고 진심으로 내 마음이 내킬 때 그때 용서를 해도 늦지 않는다는 거예요.
맞아.
그리고 네 번째, 신경 끄고 살고 싶다. 음, 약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선량함에는 가시가 필요하다. 이 책의 가장 핵심이 그 선량함에는 가시가 필요하다는 말이거든요.
음.
우리가 착한 그 아이 컴플렉스 같은 게 있대요. 그래서 남한테 싫은 소리 듣기 싫어하고 그 좋은 말 듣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잖아요.
네.
그래서 아니란 것을 본인 마음속에서는 계속 나오지만 겉으로는 그걸 내뱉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래요. 그래서 그, 그게 다 선량함으로 착각하는데 선량함이 선량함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엔 불안한 건 기분 탓이겠지. 본능에 자꾸만 휘둘린다면 완벽한 건 그다지 매력이 없어. 미안하지만 그쪽 인생 아니고 내 인생인데요. 내가 힘들면 내가 아닌 거예요. <laughs> 그래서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말고 내 생각 먼저 하고 살으라는 거거든요. 마지막이 지금 누구를 위해서 살고 있나. 저는 이걸 읽을 때 되게 좀 울컥했어요. 그래서 나는 왜 번번이 연애에 실패할까? 어, 젊은 이렇게 연애를 준비하는 청춘들이 이 책을 좀 읽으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줘. 무례함에는 넌지시, 하지만 품위 있게. 나 빼고 다 잘 사는 것 같을 때. 이 책을 꼭 보래요. 나 빼고 다 <laughs> 잘 사는 것 같을 때. 그리고 누가 뭐래도 나는 나대로 산다. 착한 사람이 배신당하지 않는 기술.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가 중간중간에 이 재밌는 이야기들과 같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챕터만 봐도 어떤 내용인지 알 수 있겠죠.
네.
음, 그래서 제가 괜찮은 구절을 사진으로 이렇게 찍었거든요.
네.
예, 우리가 겪는 수많은 갈등은 애초에 싫은 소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대요. 진짜 내 생각을 밝히기 두려워 무조건 남에게 맞추기만 한다면 타인의 인정과 칭찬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는 증거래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저 자신이 남의 기대, 남의 말 엄청 의식하는 사람으로 자랐더라고요. 근데 그걸 놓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음.
두 번째, 나의 사랑이 타인의 상처가 되지 않게 하라. 우리는 사랑이라고 줬는데요. 그 사람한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거래요. 정말 사랑한다면 스스로 겪고 느끼고 고생하고 눈물 흘리도록 그대로 두래요. 그것이야말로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권리 중에 하나다. 근데 우리는 그 시간마저도 조언, 충고, 비판 이런 걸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시간을 꼭 줘야 되고, 세 번째, 선의를 품는다 해도 악의와 마주칠 수 있다. 진심을 내보여도 의심받을 수 있다. 부드럽고 친절하게 대해도 냉담한 대우를 받을 수 있다. 이러한 삶의 모순을, 모순을 받아들이고 나면 불안을 내려놓고 한결 태연해질 수 있다. 이거 어디에서 많이 본 책 같지 않아요? 그래도.
음.
맞죠? 그래도에 있었잖아요. 선행을 베풀어도 몰라봐도 하라고.
그래도. 네.
네, 그 책하고 되게 많이 공감이 됐고, 마지막으로 남이 나를 냉담하게 본다고 내가 무능하다고 생각하지 마라. 타인의 평가는 나의 실질적인 가치와 아무 상관이 없대요. 나 자신의 생각과 감정에 집중하기 시작하면 남의 시선 따위는 신경 쓸 겨를조차 없어진다. 이게 나로 살아라는 책인 것 같아요. 누구를 먼저 생각하라고요?
다.
그렇죠. 나를 <laughs> 먼저 생각하는 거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우리 수연, 어, 수겸 선배님 오셨네요.
오셨어요?
네, 여기 수락 해드려야 되나 보다. 네, 수겸 선배님이 지금 들어오셨어요.
들어, 제가 오셨네요.
보이신가요? 네, 수겸 선배님이 <laughs> 늦게라도 오셔서 다행입니다. 어, 수겸 선배님을 그 지난 시간에 얘기를 들었을 때 어, 수겸 선배님은 다른 분들한테 말씀 못 하시는 게 아니라 수겸 선배님은 다 하고 계셨어요. 단 다른 사람들한테 불편하지 않는 상황에서 다 하고 계셨던 것 같거든요.
음.
근데 한 번도 거절이란 걸 안 해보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하면서 가장 거절이지만 거절 같지 않고 기분이 나쁘지 않는, 그리고 내 할 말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공부하면서 배운 게 어, 들어보셨을까 모르겠는데 아이메시지 들어보셨죠? 안 들어보셨을까요? 이게 <laughs> 나전달법하고 여기 너전달법이 있거든요. 이게 의사소통의 방법인데요. 이 소통 방법만 바꾸면요, 모든 문제들이 아주 부드럽게 해결이 되면서 내 모든 주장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맞-
그래서 여기 아이메시지 나전달법은 내가 어떤 생각이나 느낌을 갖고 있음을 상대에게 진실되게 전달하는 의사소통 방법이에요. 단순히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자신의 느낌을 설명하는 것으로 말하는 자신이 중심이 된다. 이렇게 하는 거는 좋은 점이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고서도 자신의 감정을 충분히 표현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조금 이해되세요?
네.
어, 네, <laughs> 고맙습니다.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뒤에까지 설명드리고 말씀드릴게요. 너전달법, you 메시지. 상대의 행동에 초점을 맞추어 그 행동에 대한 비난, 비평, 평가의 의미를 전하는 의사소통 방법.
조혜진 선배님, 이 분 남았는데 어떡할까요?
상대방에게 잘, 네. 네, 이걸로 하면 끝나요.
아, 네.
상대방에게 잘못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며 말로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요, 지시, 명령, 경고, 비난, 평가, 그리고 분석하고 비교하는 말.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시를 드린다면 아이가 늦었어요. 그러면은 너전달법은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이게 너전달법인 거예요.
네.
근데 나전달법은 어, 엄마가 우리 어, 수겸이가 늦어서 걱정했잖아. 이렇게 전달하는 거예요.
음.
네, 내가 주어가 돼서 우리 수겸이를 걱정한다. 이렇게 아이를 걱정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분도 안 나쁜데 아이는 어, 엄마가 나를 걱정하는 거구나. 화내는 게 아니구나 라고 하면서 그거 행동을 고치게 된다는 거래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음.
여러분들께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우리 의사를 표현할 때 태도는 부드럽게 반드시 하시고 단 행동은 단호하게, 그리고 의사소통 방법으로 아이메시지 전달법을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거나 그러면 또 톡으로 남, 남겨주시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거 녹음한 거 제가 보내드릴게요.
네.
혹시 질문 있거나 하시면은 물어보셔도 되는데.
질문 있으면은 다시 나갔다가 들어오실래요? 괜찮습니까?
아, 네,
수겸 선배님 이해되셨을까요?
어, 늦게 돌아와가지고요.
어, 그죠? 이, 이
좀 태우,
네,
책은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